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린트시티에서 발주시킨 게 왔어요. 네, 요렇게 왔고요. 일단 요거 노란 끈 요거부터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란 끈 제거했고요. 이제 칼로 뜯어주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왔고요. 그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일 먼저 이렇게 어, 남준 오빠 두 세트. 제가 오백 장을 시켜가지고 두 박스로 왔고요. 한 박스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열어보기 전에 프리뷰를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은데 이제 열어볼게요. 이렇게 꽉꽉 채워서 왔긴 한데 화분이 있나? 이런 것도 확인을 해야 돼서 이렇게 이렇게 색감도 꽤 예쁘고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준이 오빠 두 세트였고요. 요건 제가 나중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분이 있는지도 나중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석진 오빠인데 요것도 한 세트만 확인할게요. 요것도 프리뷰 먼저 보면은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열어볼게요. 가득가득 채워서 왔군요. 역시 이렇게 석진이 오빠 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예쁘게 색감 잘 잡아줬고요. 이렇게 나머지 한 세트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윤기 오빠도 두 세트고요. 한 세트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프리뷰. 이것도 잘 나온 것 같은데 프리뷰라 그런 거 이 점선? 좀 구겨서 온 것 같은데 기분이 다시 것 같은데 이렇게 열어볼게요. 진짜 꽉꽉 채워서 왔다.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색감도 잘 나왔고 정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요것도 나머지 한 세트 나중에 볼게요. 그 다음 호석이 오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세트만 보여드릴게요. 프리뷰 먼저 요것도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호석이 오빠 이렇게고요. 그럼 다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지민이 오빠, 지민이 오빠도 요거 한 세트 보여드릴게요. 프리뷰. 이렇게 이렇게 지민 오빠도 이렇게. 그럼 다음 거, 그 다음 태형이 오빠, 태형이 오빠도 한 세트 보여드릴게요. 프리뷰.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정국이 오빠고요. 이것도 한 세트 보여드릴게요. 프리뷰. 정국이 오빠. 저는 솔직히 프린트시티가 이렇게 꽉꽉 채워줄 줄 몰랐는데 되게 꽉꽉 채워준 것 같아요. 그리고 무광도 처음 발주해봤는데 무광도 느낌이 정말 좋네요. 유광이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국 오빠까지 이렇게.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프린트시티 발주 후기였는데요. 저는 어, 원래 저거 여왕님 시리즈를 에즈랜드에서 발주를 하려고 했는데 다들 에즈랜드는 너무 얇다고 해가지고 무광이 제가 여기 푸, 푸시에서 발주를 했는데 파본이 있을까 두렵기도 하고 이랬었는데 다행히 색감도 잘 나오고 파본도 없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프린트시티 발주 후기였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안녕.